도마에 밴 생선 냄새, 김치 얼룩, 세제로 아무리 닦아도 그대로라 속상하셨죠? 사실 주방 세제만으로는 깊게 밴 냄새와 색을 완벽하게 빼내기 어려워요. 특히 나무나 플라스틱 도마는 칼자국 틈새로 음식물, 찌꺼기가 스며들어서 세균 번식의 원인이 되기도 하죠. 이럴 때 필요한 건 바로 이 레몬 반쪽입니다. 화학 세제 걱정 없이 자연의 힘으로 도마를 새 것처럼 만들 수 있어요. 오늘은 레몬을 이용해서 도마에 찌든 생선 냄새와 김치, 얼룩을 깨끗하게 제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레몬에 숨겨진 놀라운 힘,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 도마에 밴 생선 냄새 제거입니다. 레몬즙 속 시트르산은 생선 비린내의 주범인 트리메틸아민과 같은 염기성 물질을 중화시켜 냄새를 없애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레몬 껍질의 에센셜 오일은 불쾌한 냄새를 덮어주는 상쾌한 향을 남기죠. 레몬즙이나 레몬 조각으로 도마를 꼼꼼히 닦아주세요. 레몬으로 도마를 문지른 후 햇볕에 말리면 냄새 제거 효과가 더욱 높아진답니다. 레몬, 식초, 귤 껍질을 함께 끓인 물로 도마를 닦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두 번째, 도마에 깊게 밴 김치 얼룩 제거입니다. 굵은 소금과 레몬의 조합은 정말 강력해요. 굵은 소금은 도마의 이물질을 흡착하고 레몬의 산성분은 세균을 제거해서 얼룩을 말끔하게 없애준답니다. 도마 위에 굵은 소금을 넉넉히 뿌려주세요. 굵은 소금일수록 연마 효과가 좋으니 참고하세요. 레몬을 반으로 잘라서 얼룩 부위를 꼼꼼하게 문질러줍니다. 칼집 방향을 따라 천천히 문질러주는 것이 중요해요. 오 분 정도 기다린 후 흐르는 물에 도마를 깨끗하게 헹궈주세요. 마지막으로 직사광선을 피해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도마를 말려주세요. 햇볕에 하루 정도 말리면 얼룩이 더욱 깨끗하게 사라진답니다. 도마는 변기보다 세균이 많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위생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육류나 생선용, 채소나 과일용 도마를 구분해서 사용하는 것이 교차 오염을 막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도마를 사용한 후에는 반드시 뜨거운 물과 주방 세제로 깨끗하게 씻고 세워서 완전히 건조해야 세균 번식을 막을 수 있어요. 생선 비린내가 심하게 밴 경우에는 베이킹소다를 뿌리고 식초를 뿌려서 거품이 생기게 한 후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후에 닦아내면 냄새 제거와 소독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도마의 평균 교체 주기는 일 년 정도인데요. 흠집이 심하면 얼룩이 잘 제거되지 않으므로 교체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옷에 김치 얼룩이 묻었을 때도 레몬 껍질을 활용할 수 있어요. 레몬 껍질을 물에 넣고 함께 삶으면 옷이 새하얗게 되는 효과를 볼 수 있답니다. 레몬즙이나 얇게 썬 레몬을 넣은 뜨거운 물에 옷을 하룻밤 담가두는 것도 표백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에요. 베이킹소다를 물에 섞어 걸쭉한 반죽을 만들어 얼룩 부위에 바르고 칫솔로 살살 문질러주면 얼룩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베이킹소다 반죽에 과산화수소를 섞어 사용하면 표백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어요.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어요. 짙은 색 옷감에는 레몬 사용 시 탈색될 위험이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레몬즙을 피부에 사용할 경우에는 민감성 피부는 자제하고 사용 빈도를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화학세제나 표백제는 도마 표면을 손상시킬 수 있으므로 천연 재료인 레몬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레몬 활용법으로 도마와 옷에 밴 찌든 때와 냄새 말끔하게 제거하시고 언제나 상쾌한 주방을 유지하세요.